간단한 영어 회화 익히기. Be동사, 주어 동사 어순 익히기 연습. 현재형. 일. 나는 뭐뭐이다.
I am.
이. 당신은 뭐뭐이다.
You are.
삼. 그는 뭐뭐이다.
He is.
사. 그녀는 뭐뭐이다.
She is.
오. 그것은 뭐뭐이다.
It is.
육. 그들은 뭐뭐이다.
They are.
칠. 우리는 뭐뭐이다.
We are.
과거형. 일. 나는 뭐뭐이었다.
I was.
이. 당신은 뭐뭐였다.
You were.
삼. 그는 뭐뭐이었다.
He was.
사. 그녀는 뭐뭐이었다.
She was.
오. 그것은 뭐뭐이었다.
It was.
육. 그들은 뭐뭐이었다.
They were.
칠. 우리는 뭐뭐이었다.
We were.